어서 오세요.
늦잠 잤네. 야, 뒤다, 뒤.
어이구, 아니 뭐 평생에 늦잠도. <laughs>
어? 안 갔어?
오늘 형님 열흘째요? 열흘째인가?
어, 야.
그 하나님도 저기 6일이라고 하루 쉬었는데, 아니 그 비 오는데 왜 출근하신 거요? 예?
비 안 온다 그러니까 지금 있지.
오전에 조금 한 5mm 온다고 그랬는데 지금 한 열흘째 됐죠? 오늘이 열흘째예요. 기초는 4년 전에 쳐놨고, 예? 그 형님이 우리가 처음에 각바입 처음에 발주한 게 뭐죠? 100에 100짜리 각바입보.
응, 파이프. 프레임 공사.
예?
100에 100 각 파이프.
예. 그 다음에 요건 뭐죠? 요건?
베이스판.
베이스판, 기초 베이스판.
기초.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집을 20평짜리 집을 135만원에 시작하자. 카드 결제 135만원 했더니 10% 더 내라고 그래서 140 얼마인가 처음에 결제하고, 두 번째는
86만원.
예? 예, 추가로 들어온 거 70 얼마, 예, 80 얼마인가 추가로 들어온 게 뭐죠?
86만원이요? 응.
각파이프 추가하고, C형강은 어디다 쓰는 거죠?
응, 각 파이프하고 시형강. 지붕 뭐야?
지붕.
뭐야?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
예.
지붕 뭐야라 그러는 거야, 뭐야.
모야라고 그래요? 그 좀 우리나라 말로 쓰면 안 돼요? 지붕에 이제 그 판넬 받쳐주는 거, 예, 그거 하고 해서 한 80만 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어제 뭐 두 분이 내가 충무로 가 있는 동안 거의 뭐 기절할 정도로 뭐를 했다는데, 15포?
아휴, 15번, 15번 쳤어.
그 이름이 뭐죠 그게?
크라우트.
크라우트? 그 저기 경기철물에서도 크라우트라고 잘 모르던데 이름을.
아이씨, 여기 써있는데도 이렇게 몰라.
아, 그 박스에 크라우트라고?
그럼?
이게 뭐 말하자면 물 시멘트예요?
그니까 무수축 시멘트에 무수축.
무수축. 아, 이게 거의 응고되는데 수축이 안 되고.
그렇게 이제, 빔 기초석 베이스판 밑에 깔아놓는 거예요, 원래 빔 기초.
아, 그러니까 지금 기초.
요 빔, 요 속으로 그걸 비벼 놓을 수가 없으니까.
예. 오. 아, 옛날에는 막 이거를 막 비벼놓고 막 억지로, 뭐 옛날에는 그렇게 해봐야 이게 완벽하게 진공이 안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물처럼 개가를 쑥 넣으면 물이니까 싹 스며들잖아.
빈틈 하나도 없이. 그 작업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나중에 하중이라든가 여 중간에 비어 있잖아, 이게.
예.
그러니까 항상 그거는 빔공사나 할 때 그거 다 밀어 넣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완벽한 수평이 이제 이루어진 거네, 그죠?
응.
이 물 수축 그 기준으로 해서
무수축, 무수축.
무수축, 물수축이 아니라 무수축,
크라우트.
크라우트. 요거는 나중에 떼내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 씹어서 떼준 거지.
예.
어디 용도 그런 거야? 여기.
이건 용도가 뭐예요? 이거 트러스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응.
이거로도 트러스가 돼요?
그럼.
X자 트러스?
최고지, 이거.
최고의?
철근이 최고야.
아, 저 톱은 아주 안 되는 게 없네.
어?
나무 잘러, 뭐, 쇠 잘러.
안 되는 건데 지금 하는 거지.
아이, 그 정도는 알고 있어요, 나도.
<laughs>
근데 뭐, 언제 톱날 갈고 그래. 이건 뭐 하실 거예요?
트러스.
트러스. 이렇게 철근으로도 하나?
아유, 최고 좋아, 최고 이게.
잘 안 치다, 다른 사람들은?
최고.
와, 이게 지금 철근이 몇 개나 들어간 거예요? 지금?
요거?
몇 개 아까? 한 150개 들어갔나?
아, 요거만 90개.
요거만 90개? 지붕 위에 뭐 다리를 놨네요, 다리.
아, 이건 노출해놔도 이쁜 거야. 색 싹 칠해놓으면.
아.
이것도 안 떼도 돼. 그대로 밀면 돼. 아, 힘들고. 그거 안 오고 왔네.